사 년 전 한국전력 하청업체 노동자 김다운 씨가 절연 장비를 지급받지 못한 채 면장갑과 목장갑을 겹쳐 끼고 혼자 전봇대에 올라 일하다가 고압 전류에 감전돼 숨졌습니다. 한전은 그동안 하청업체에 일감을 줬을 뿐 안전조치에 대한 의무는 없다는 주장을 펼쳤는데, 최근 한전의 책임을 인정하는 첫 판결이 나왔습니다. 소수의견 정한솔 기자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한국전력 하청업체 노동자 서른여덟 살 김다운 씨가 신축 오피스텔에 전기를 연결하기 위해 전봇대에 올랐습니다. 여기가 바로 고 김다운 씨가 올라가 있던 바로 그 전봇대입니다. 작업 중이던 김 씨는 이만 이천 볼트가 넘는 고압 전류에 감전됐습니다. 김 씨는 온몸에 큰 화상을 입고 십구 일 뒤 숨졌습니다. 안전 규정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. 전문 자격증이 없는 김 씨 혼자 투입됐고 절연 장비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. 김 씨가 손에 끼고 있던 건 면장갑과 목장갑 두 겹이 전부였습니다. 고인이 인터넷 쇼핑몰 장바구니에 담아놓았던 삼십구만 원짜리 절연장갑을 지급받았더라면 어땠을까요? 이후 사 년이 지났지만 책임 규명은 요원합니다. 검찰의 불기소 처분이 결정적이었습니다. 한전의 지위를 두고 안전관리 의무를 지닌 도급인이 아니라 하청업체에 일감을 주는 발주자에 불과하다는 한전 측 주장을 거의 그대로 받아준 겁니다. 김다운 씨 유족이 경찰에 재수사를 요구했지만 한전은 번번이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최근 한전 책임을 인정하는 첫 판결이 나왔습니다. 유족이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법원은 한전은 김다운 씨가 투입된 작업을 총괄 관리해야 할 지위에 있다며 도급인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.
실질적인 지배 관리 권한을 하청이 아니라 원청인 한전이 다 가지고 있다. 지배하고 있다는 거죠. 최종 책임은 한전이 져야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.
한전은 법리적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항소했습니다. 감전사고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 지난 십 일 전남 고흥군 양식장에서 이주 노동자 두 명이 감전으로 숨졌습니다. 앞서 사 일 포스코 이앤씨 고속도로 공사장에서는 삼십 대 미얀마인 노동자가 감전사고를 당했습니다. 포스코 이앤씨 안전관리 계획서를 보면 전기 지식이 풍부한 기술자가 양수기를 다뤄야 하며 젖은 손은 금지한다고 돼 있습니다. 하지만 감전된 노동자는 비숙련 계약직이었고 목장갑만 끼고 있었습니다. 고 김다운 씨 사고와 판박입니다.
요즘 또 이런 산재 관련 사고나 다운이와 비슷한 사고가 나니까 제가 뉴스를 아예 못 보게 해요. 또 이걸 보면 다운이 생각나고.
산업재해는 최근 삼 년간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출근했다 사고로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노동자는 해마다 팔백 명이 넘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한솔입니다.